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오픈에이아이의 최신 모델인 GPT 사오의 새로운 기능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GPT 사오는 기존 GPT 사 모델에서 크게 향상된 기능을 자랑하며 여러분의 다양한 필요를 더 잘 충족시킬 수 있도록 개발되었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GPT 사오가 어떤 점에서 발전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. 일. 멀티모달 기능 강화. GPT 사오는 이제 텍스트뿐만 아니라 이미지 입력도 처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사용자는 이미지를 업로드하고 이에 대한 설명을 요청하거나 이미지에 기반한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사진을 업로드하고 그 사진에 대한 설명을 들을 수 있거나 특정 이미지에 대해 질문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. 이. 향상된 언어이해 및생성. GPT 사오는 더 다양한 언어적 맥락을 이해하고 자연스러운 대화를 생성할 수 있는 능력이 강화되었습니다. 이는 복잡한 질문에도 더 정확하게 답변할 수 있게 해주며 일관되고 자연스러운 대화를 가능하게 합니다. 덕분에 사용자들은 더욱 매끄러운 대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. 삼. 확장된 지식 범위. GPT 사오는 이천이십삼 년까지의 더 많은 데이터로 학습되어 최신 정보와 트렌드를 반영합니다. 이를 통해 최신 뉴스, 기술 발전, 사회적 변화 등에 대한 질문에 더 정확한 답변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이 최신 트렌드를 따라가는데 GPT 사오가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. 사. 개선된대화 관리. 모델은 대화의 맥락을 더 잘 기억하고 유지할 수 있어 긴 대화에서도 일관성을 유지합니다. 이는 사용자와의 상호작용을 보다 자연스럽게 만들어주며 대화 도중에 맥락을 잃어버리는 일이 줄어들게 됩니다. 오. 맞춤형 피드백과 상호작용. GPT 사오는 사용자의 피드백을 학습하여 더 나은 응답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이 제공하는 피드백을 통해 모델이 계속해서 개선되므로 시간이 지남에 따라 더 만족스러운 경험을 할 수 있게 됩니다. 육. 더 나은 코드이해 및작성. 프로그래머 여러분을 위한 소식입니다. GPT 사오는 코드이해 능력이 더욱 향상되어 다양한 프로그래밍 언어로 더 정확한 코드 생성 및 디버깅을 지원합니다. 이를 통해 더 복잡한 문제도 해결할 수 있게 되었으며 개발 작업이 한층 수월해질 것입니다. 칠. 강화된 보안 및 윤리적 가이드라인. 마지막으로 GPT 사오는 더 엄격한 윤리적 가이드라인을 따르며 유해하거나 부적절한 콘텐츠를 생성하지 않도록 개선되었습니다. 이를 통해 여러분은 더 안전하게 에이아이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이처럼 GPT 사오는 다양한 측면에서 발전하여 더 다재다능하고 강력한 도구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의 다양한 필요를 충족시키는 GPT 사오와 함께 더 많은 것을 탐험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